자, 안녕하세요. 오늘 영대원룸의 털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줄 방은 여기가 신대부적지인데, 신대부적지 중에서 전세 3천만원짜리를 소개시켜 주려고 해요. 관리비는 3만원인데, 관리비에는 유선비, 인터넷 비용, 뭐 수도세 이런 게 다 포함되죠. 그러니까 인터넷 비용만 해도 한 2, 3만원 나오잖아, 그죠? 수도세하고 유선 TV 보는 비용까지 다 하니까 뭐 충분히 이 관리비가 비싼 편은 아니에요. 자기가 쓴 것보다 이상으로 아마 비용이 나올 거예요. 주인이 그걸 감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3천만 원 또 전세가 비싼 편이 아닌데, 물론 지금 신대부지는 2천만 원짜리도 있긴 해요. 그런데 그거는 오픈형이고 요거는 분리형이라서 분리형을 소개시켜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남향이고 이 집이 보시죠. 이 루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인터 벽지로 되어 있어요. 그죠? 루바라는 게 이런 걸 루바라고 해요. 자, TV도 되어 있고, 그죠? 슈퍼 싱글. 그리고 요래가 남향이거든요. 그 에어컨 방향이 꼭 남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에어컨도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LG 형태로 되어 있고. 어쨌든 남향이니까 남서향의 창을 가지고 있어요. 창도 남서향이지만, 약간 남동향이지만 베란다가 남서향 베란다예요. 그래서 빨래도 잘 마르겠죠. 햇빛이 넘어가니까. 자, 여기 베란다 했죠. 베란다를 다시 한번 봐보면, 자, 보세요. 나비엔이 달렸네요. 나비엔이 좀 비싸다 했죠, 보일러가. 그리고 세탁기에 빨래 건조대가 있어요. 그죠? 자, 요거는 옷장이에요. 붙박이장. 붙박이장이에요. 자, 옷장이고, 쪽이 그 현관 및 부엌인데, 자, 단조로 해가 신대는 단조가 많다 했죠. 단조문이 되어 있어서 이건 도락 되어 있다, 그죠? 그 냉장고에 싱크대도 굉장히 깨끗해요. 그 인도 대리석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 매립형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서향 창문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화장실이에요. 천장도 돔으로 형태가 되어 있어서 깔끔해요. 자, 다시 나와보시면 제가 이쪽 다시 한번 돌아보시죠.
자, 이렇게 전세 3천에 관리비 3만원. 남서향의 방이고 햇볕도 잘 들어오고, 오늘 비가 오는 날이라서 좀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것은 못 느끼시겠지만 어쨌든 맑은 날에는 분명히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게 신대부적지 중에서도 음대랑 많이 가까워요. 신대부적지 중에서 서남쪽 꼭지점에 있어서 그래서 음대랑 많이 가까운 신대부적지라는 거. 지도상에 설명을 하지 않을 거예요. 음대생이나 뭐 다른 고근방에 가까운 음대생이 제일 많고 음대 미대분들이 얘기를 많이 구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뭐 상대라 하더라도 이쪽으로 가서 그렇게 멀지는 않은 편이에요. 신대부지가 좀 좋은 점은 자체 주차장이 다 있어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직장인들도 구하기가 좋고요. 요 며칠 전에도 그 전세를 구한 사람이 조폐공사 다니시는 분이 우리한테 구했는데, 이 일대의 조폐공사나 이렇게 그 공장들이 신대부지 넘어가면 암양공단이 있어가지고 그분들도 뭐 전라도에서도 막 연락 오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월세 내기 아까우시는 분들은 전세 3천이면 뭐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서 전세로 생각하시고 찾으시는 것이 훨씬 본인들한테도 유리할 거예요. 이하간에 학생도 좋고 직장인도 좋아요. 신대부지 측에 전세 3천에 3만원 모두 분리형이에요. 2천에짜리는 있다 했죠. 2천짜리는 오픈형이라고 방에 부엌이 있고 뭐 이런 거예요. 어쨌든 그런 부분을 찾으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털보 소장한테 말씀이죠. 감사합니다.